안녕하세요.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입니다. 약을 먹고 부작용이 생겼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바로 의약품안전나라로 보고해주세요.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은 의약품 등의 안전에 관한 규칙에 의거하여 약을 복용 후 발생한 이상 사례를 수집하고 있어요. 상단의 빨간색 URL 주소를 통해 인터넷에 접속하고 의약품안전나라 전자민원 보고 아래 국내 이상사례 보고 일반인을 클릭해주세요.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도 보고할 수 있지만 회원가입 후 보고하시면 부작용 내역도 관리할 수 있어요. 이제부터 이상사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빨간색 별표 표시는 필수 입력 항목으로 꼭 입력해주세요. 먼저 이상사례를 경험한 환자 정보를 작성해주세요. 환자의 이름은 국문 초성 또는 영문 이니셜로 입력할 수 있어요. 만약 환자의 이름을 모르는 경우엔 모름으로 입력해주세요. 환자의 연령도 입력하여야 하며 다만 정확한 나이를 모르는 경우 아래 항목 중 선택할 수 있어요. 그 외 환자에 대한 추가 정보를 입력해주세요. 다음은 환자가 약을 먹고 경험한 이상사례 증상에 대하여 작성해주세요. 약을 먹고 발생한 증상을 입력하는 부분으로 오른쪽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이상사례를 조회할 수 있어요. 만약 증상이 아래에 해당하는 경우엔 모두 체크해주세요. 위에 작성한 증상이 시작된 날짜를 비롯하여 추가 정보를 입력할 수 있어요. 증상이 2개 이상인 경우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할 수 있어요. 다음은 부작용을 일으켰다고 의심되는 약 정보를 작성해주세요. 환자가 복용한 약의 이름을 입력할 수 있으며 오른쪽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약을 조회할 수 있어요. 이외에도 투여 간격을 포함한 추가 정보를 입력해주세요. 복용한 약이 2개 이상인 경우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할 수 있어요. 여기는 보고하고 있는 여러분의 정보를 작성해주세요. 여러분의 국적을 꼭 선택해주세요.
내용을 모두 작성하였다면 마지막으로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처리 지침을 확인하고 동의한 후 보고하기를 클릭하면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으로 보고가 됩니다. 자발적인 부작용 보고를 통해 의약품 부작용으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아요. 감사합니다.